시편 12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 나의 고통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구출하소서. 내 영혼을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부터. 무엇을 내게 줄 것이며 또 무엇을 내게 더할 것인가? 속이는 혀여, 용사의 날카로운 화살이며 로뎀나무의 숯불과 함께 있도다. 화로다 나여, 이는 내가 메섹에서 거주하였고 게달의 장막에 살았도다. 내 영혼이 오랫동안 그곳에 살았고 미워하는 자와 함께 화평 가운데 함께 살았도다. 나는 화평을 원하나 그러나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전쟁을 하려 하는도다. 시편 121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내가 산들을 향하여 내 눈을 들 것이라. 어디서부터 나의 도움이 올 것인가? 나의 도움은 여호와께로부터이며 그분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시다. 그분은 내 발을 흔들리도록 내주지 않으시며 너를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않으신다. 보아라, 그분은 졸지도 않으시며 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분이시며 여호와는 네 오른쪽에서 네 보호자이시니 낮에 태양이 너를 치지 않으며 밤에는 달도 치지 않는다. 여호와는 모든 재앙에서 너를 지키시는 분이시니 너의 생명을 지키실 것이라. 여호와는 너의 나감과 또 너의 들어옴을 지키실 것이니 지금부터 또 영원까지이다. 122편 다윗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고 그들이 내게 말할 때 나는 기뻐하였도다. 우리의 발은 네 문들에 서 있을 것이라. 예루살렘이여, 예루살렘은 도시같이 세워졌으니 그것에 모두 잘 들어서 있도다. 그곳으로 지파들이 올라가며 여호와의 지파들 이스라엘을 위한 증거가 있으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기 위한 것이라. 이는 그곳에는 심판의 보좌들이 놓여 있고 다윗의 집은 보좌도 있도다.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간구하고 너를 사랑하는 자는 평온할 것이며 네 성벽 안에는 평안이 있을 것이고 네 궁 안에는 평온함이 있을 것이로다. 네 형제와 네 이웃을 위하여 내가 말할 것이니 네게 평안이 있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집을 위하여 너를 위해 좋은 것을 내가 구할 것이라. 시편 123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주께 내가 내 눈을 듭니다. 주는 하늘에 거하시나이다. 보소서, 종의 눈들이 그들의 주인의 손을 보는 것 같이 여종의 눈들이 그 여주인을 보는 것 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보는 것 같으니 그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때까지라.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는 우리는 많은 모욕을 당하였나이다.
자만하는 자의 조소와 거만한 자의 모욕을 우리 영혼이 많이 당하였나이다. 시편 124편 다윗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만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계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아 말하라. 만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계시지 않았다면 사람이 우리를 대하여 일어섰을 때 그때 그들이 우리를 산채로 삼켰고 그들의 분노가 우리를 대하여 타올랐을 것이다. 그때 물들이 우리를 덮고 강이 우리 영혼 위로 지나갔을 것이다. 그때 격렬한 물결이 우리 영혼 위로 지나갔을 것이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우리를 그들의 이빨에서 사냥감으로 두시지 않으셨도다. 우리 영혼이 새같이 사냥꾼의 올무에서부터 빠져나가는 것과 같으니 올무가 부서졌으니 우리가 빠져나갔도다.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의 이름에 있으니 그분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시다. 시편 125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들은 마치 시온산과 같으니 흔들리지 않으며 영원히 거주할 것이라. 예루살렘이여, 산들은 그곳을 둘러싸고 있도다. 또 여호와는 그의 백성을 둘러싸시니 지금부터 영원까지로다. 그 사악한 자의 지팡이는 의인들의 할당지에서 쉬지 못할 것이니 이는 의인들이 그들의 손을 악한 것에 대지 않게 하려 하심이다. 잘 대해 주소서 여호와여, 선한 자들에게 또한 그들의 마음이 올바른 자들에게 그들의 구부러진 길에 손을 뻗으시며 여호와께서는 사악을 행하는 자들을 가게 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평안을 주소서. 시편 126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실 때에 우리는 꿈들 같았다. 그때 우리의 입은 웃음으로 가득했고 우리의 혀에는 큰 소리로 기뻐함이 있었다. 그때 그들이 열방 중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큰 일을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우리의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소서. 네게브의 시내 같게 하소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그들의 큰 소리에 기뻐함으로 거둘 것이라. 참으로 울며 씨 자루를 메고 참으로 나가는 자는 큰 소리에 기뻐함으로 그 단을 메고 참으로 들어올 것이라. 시편 127편 솔로몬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만일 여호와께서 집을 짓지 아니하신다면 헛되게 그 집을 짓는 자들이 수고한 것이며, 만일 여호와께서 도시를 지키지 않으신다면 헛되게 지키는 자가 지켜본 것이나이다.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며 늦게 거하고 고생의 빵을 먹으며 그러므로 그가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보아라, 자녀들은 여호와의 유업이며 태의 열매의 보상이로다. 용사의 손의 화살과 같고 젊은이의 자녀들과 같도다.
복 있는 이 사람은 그의 화살통에 그것들을 가득 채우니 그들은 성문에서 원수들과 말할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시편 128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복 있는 자는 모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분의 길로 걷는 자이라. 참으로 네 손으로 수고한 것으로 네가 먹으며 너는 복되고 너는 잘될 것이라. 네 아내는 네 집안에 열매 맺는 포도나무 같으며 네 자녀들은 네 식탁 주위에 올리브나무의 가지 같도다. 보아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이같이 복을 받을 것이라. 여호와는 시온에서부터 네게 복을 주시며 네가 사는 모든 날 동안 예루살렘의 행복을 너는 볼 것이고 또 네 자녀들의 자녀들을 너는 보게 될 것이라. 이스라엘의 평안이 있을 것이라. 시편 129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많았도다 나의 소년에서부터 나를 대적하였도다. 이스라엘은 말하였다. 많았도다 나의 소년에서부터 나를 대적하였도다. 또한 그들은 나를 이기지 못하였다. 쟁기를 잡은 자가 내 뒤를 갈았고 그들은 들고랑을 길게 하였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며 그분은 사악한 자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그들로 창피를 당하며 또 시온을 미워하는 모든 자로 뒤로 물러가게 되어라. 그들은 옥상의 풀같이 그것이 뽑히기도 전에 말라버리게 되어라. 추수하는 자가 그 손에 채우지 못하며 벤 곡식단도 가슴에 채우지 못할 것이라. 지나가는 자들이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으며 우리가 너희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한다 라고 말하지 못할 것이라. 시편 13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깊은 곳에서 내가 주께 부르짖나이다. 여호와여, 주님이시여 내 목소리를 들으시며 주의 귀를 나의 간구의 목소리에 기울여 주옵소서. 만일 여호와 주께서 죄책을 지켜보신다면 주님이시여 누가 설 수 있겠나이까? 이는 주와 함께 용서함이 있으니 그러므로 주만 경외할 것이라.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내 영혼이 기다렸나이다. 또 그분의 말씀에 내가 소망하나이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님을 더 기다리니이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소망하라. 이는 여호와와 함께 인애함이 있고 그 백성에게 속량함이 풍성하시나이다. 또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책에서 속전하실 것이라. 시편 131편 다윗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으며 내 눈을 높이 두지 않나이다. 내가 큰 일이나 내게 놀라운 일들을 내게서 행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내가 내 영혼을 진정하고 잠잠히 있으니 그 어머니에서 내가 젖된 것과 같으며 내 영혼이 젖된 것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소망하라.
시편 132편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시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곤욕을 기억하소서. 그는 여호와께 맹세하였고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였다. 참으로 나는 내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아니하며 내 눈꺼풀에 졸음도 허락하지 아니하겠으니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였나이다. 보아라, 에브라다에서 우리가 그것을 듣고 야알의 들에서 그것을 찾았다. 그분의 거처에 우리가 들어가 그분의 발 앞에 우리가 경배하자. 여호와시여, 주님과 주님의 권능의 교회와 함께 주님의 안식처를 위해 일어나소서. 주님의 성직자들은 의로 옷 입게 해 주시고 주님의 신실한 자들은 큰 소리로 노래하게 하소서. 주님의 종 다윗으로 인하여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물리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진리로 맹세하셨으니 그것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실 것이다. 내가 내 배의 열매에서부터 내가 내 보좌를 둘 것이니 만일 내 자손이 내 언약과 내가 가르치는 증거들을 지키면 또 그들의 자손도 대대로 내 보좌에 앉을 것이다 하셨다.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그곳을 자신을 위한 거처로 원하셨다. 이것은 나의 영원한 안식처이다. 내가 그것을 원하니 여기서 내가 거할 것이다. 그 양식에 내가 참으로 복을 주어 그 가난한 자를 빵으로 배부르게 할 것이다. 또 내가 그 성직자들을 구원으로 옷 입힐 것이니 그 신실한 자들은 노래하게 할 것이라. 그곳에서 내가 다윗을 위하여 한 뿔이 자라게 하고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한 등불을 차릴 것이다. 내가 그의 원수들을 수치로 옷 입힐 것이니 또 그의 머리에는 면류관이 빛날 것이다. 시편 133편 다윗의 올라가는 노래. 보아라, 얼마나 좋고 또 얼마나 기쁜가. 형제들이 또한 함께 거하며 머리 위에 있는 좋은 기름 같으며 수염 위에 내리고 아론의 수염과 그의 옷깃 위에 내리는 것과 같도다. 헤르몬의 이슬 같으니 시온산 위에 내리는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으며 영원한 생명이다. 시편 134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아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모든 여호와의 종들아, 밤에 여호와의 집에서 서 있는 자들이여, 너희 손들을 성전으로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늘과 땅을 만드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